이 영상에서는 거의 모든 작업을 대신해주는 강력한 새로운 AI 도구를 사용해서 맞춤형 one product Shopify 스토어를 만드는 최고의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판매하고 싶은 상품을 찾고 그 상품의 링크를 AI 도구에 복사해서 붙여넣은 다음 한 번만 클릭하면 해당 상품에 딱 맞게 최적화된 Shopify 스토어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이 도구를 사용하면 스튜디오급 퀄리티의 상품 사진도 만들 수 있고 손쉽게 upsell bundle까지 만들어서 수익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아직 이 방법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지만 이 AI 도구로 만든 스토어들은 이미 3, 500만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저는 마디고 이번 영상에서 이 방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단계별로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우리는 지금부터 완전히 새로운 one product Shopify 스토어를 처음부터 만들어 볼 건데 몇 분밖에 걸리지 않을 거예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Shopify 계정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아래 설명란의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해서 Shopify 연장 체험을 받아보세요. 그러면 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메일을 입력한 후 무료 체험 시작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는 간단한 onboarding 설문을 완료하고 요금제를 선택하라는 안내가 나올 거예요. 성공 메시지가 뜨고 나면 Shopify 대시보드로 이동하게 됩니다. Shopify 가입이 완료되면 이제 우리 스토어를 만들어줄 AI 도구를 설정할 차례입니다. 아래 설명란의 두 번째 링크를 클릭해서 설치하세요. 그 링크를 클릭하면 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Atlas 무료 체험하기를 클릭한 다음 Shopify의 Atlas 설치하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Shopify 앱스토어로 이동합니다. 페이지 왼쪽에 있는 설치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이런 팝업이 나타납니다. 설치를 클릭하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Atlas onboarding 화면이 나타납니다. 왼쪽에서 내비게이션 바에 있는 Atlas AI Store Builder 옆에 핀 아이콘을 클릭해서 내비게이션에 고정하세요. 이제 AI Store Builder가 설치되었으니 몇 번의 클릭만으로 전체 Shopify 스토어를 생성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Atlas 환영 페이지에서 설정 시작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스토어 생성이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다음을 클릭하세요. 여기서 어떤 상품으로 스토어를 생성할지 선택하라는 안내가 나옵니다. 이 작업을 수행하는 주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Amazon, Alibaba 또는 AliExpress에서 링크로 상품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는 이미 Shopify에 상품이 등록되어 있다면 Shopify 항목을 체크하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먼저 AliExpress에서 가져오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AliExpress에서 정말 멋진 레트로 가죽 메신저백을 찾았으니 그 링크를 복사해서 다시 우리 스토어로 돌아와 붙여넣겠습니다. 그 다음 진행을 클릭하세요. 이렇게 하면 스토어가 생성됩니다. 몇 초만 처리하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Shopify에서 상품을 가져오고 싶다면 Shopify를 클릭한 다음 목록에서 상품을 선택하고 선택을 클릭하세요.
그 이후에는 어떤 상품 가져오기 옵션을 선택하든 스토어 설정 단계는 거의 동일합니다. 우리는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전체 Shopify 스토어를 생성했습니다. 이제 실제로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봅시다. 먼저 사용할 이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여기서 AliExpress 목록에서 가져온 6장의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처음 4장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다른 파일을 업로드하고 싶다면 여기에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추가 이미지가 없다면 그대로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나중에 고화질 이미지를 생성할 예정입니다. 계속하려면 계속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스토어를 맞춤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오른쪽으로 가서 스크롤을 내려보세요. 여기 AI가 조합한 멋진 미리 보기가 보이실 거예요. 사진 캐러셀, 맞춤 설명, 자주 묻는 질문까지 포함되어 있고 클릭하면 모든 질문과 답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tlas는 생성물을 제품에 맞게 정말 세밀하게 맞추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렇긴 해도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적화 작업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어를 좀 더 맞춤화하려고 하는 거예요. 먼저 색상 preset을 선택하세요. 저는 제품의 전반적인 색상과 어울리는 색상 preset을 고르는 걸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 이 따뜻한 테라코타 색상처럼요. 이걸 클릭하면 사이트 미리 보기가 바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 지정 색상을 클릭해서 직접 색상을 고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품 탭을 클릭해서 제품 정보를 업데이트하세요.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스토어 이름을 업데이트하는 것입니다. 스토어 정보로 들어가서 스토어 이름을 입력하세요. 다음으로 기본 제품 정보로 들어가세요. 혹시 눈치채셨겠지만 이 제품의 알리익스프레스 이름은 키워드로 가득 찬 아주 긴 이름이에요. 별로 보기 좋지 않죠. Shopify로 돌아가 보면 Atlas가 실제로 이름을 훨씬 더 보기 좋고 흥미롭게 바꿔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을 설정해야 합니다. dropshipping의 경우 제품 가격을 알리익스프레스에 등록된 가격의 2배 반으로 설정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할인도 제공하면서 이익도 남길 수 있는 좋은 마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미리 보기에서 아래로 스크롤하면 가격이 175로 업데이트된 것을 볼 수 있고 비교가로 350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매장의 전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며 Atlas는 이 모든 작업을 자동으로 처리해 줍니다. 다음으로 제품 설명 dropdown을 확인하세요. 제목과 마찬가지로 이 설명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복사해온 것이 아니라 맞춤 작성된 설명입니다. 원한다면 그대로 둘 수도 있고 직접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뷰, FAQ, 홈페이지 탭을 모두 확인하여 모든 설정을 꼼꼼히 조정하고 매장이 정말 내 스타일로 느껴지는지 확인하세요. 모두 완료되면 계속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요금제를 선택하라는 안내가 나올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기 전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할인 코드 입력란에 MEDX를 입력하세요. 그런 다음 적용을 클릭하세요. 이렇게 하면 전체 구매 금액에서 자동으로 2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결제하기 전에 먼저 5일간 무료 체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프로 요금제를 추천합니다. 이 요금제는 AI 제품 사진 생성기, 번들 upseller, 장바구니 upseller 기능을 모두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더 많은 금액을 절약하고 싶다면 연간 요금제를 선택해서 전체 구매 금액에서 추가로 40% 할인을 받으세요. 이제 할인 코드도 입력했고 연간 요금제와 프로 요금제도 선택했으니 5일 무료 체험 시작을 클릭합시다. 그 다음 승인을 클릭하세요. Atlas가 잠시 동안 스토어를 가져오는 작업을 처리한 후 성공 메시지가 표시될 것입니다. 좋아요. 시계를 확인해 보세요. 우리는 방금 5분도 안 되어 단일 상품 스토어를 만들고 customize 했습니다. 이게 바로 AI의 힘입니다. 다음으로 몇몇 페이지를 최적화해서 우리의 수익 잠재력을 극대화해 봅시다. 스토어 보기를 클릭하면 온라인 스토어 테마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고 아래로 스크롤하면 Atlas 테마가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Atlas 테마에서 게시를 클릭한 다음 확인을 위해 다시 게시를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Customize를 클릭하세요. 이렇게 하면 Shopify 에디터가 열립니다. 여기서 데스크톱 보기로 홈페이지를 볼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바일로 사이트를 보기 때문에 모바일 보기로 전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스크롤을 내려보면 Atlas가 홈페이지에 해준 모든 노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단에서 홈페이지, 제품, 그리고 기본 제품을 차례로 클릭하면 아까 봤던 제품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이제 너무 멀리 가기 전에 Atlas 에디터를 켜야 합니다. 왼쪽에서 App Embed를 클릭한 다음 Atlas Store Builder와 Atlas Cart Upsells를 켜세요. 이제 모든 ATS 에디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를 스크롤하다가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해당 부분을 클릭하면 왼쪽에 설정이 나타나고 거기서 편집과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의 개별 항목을 업데이트하는 것 외에도 테마 설정을 업데이트하는 등 몇 가지 전반적인 변경을 권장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왼쪽에 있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먼저 업데이트하길 추천하는 두 가지 주요 테마 설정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로고입니다. 로고 섹션에서는 로고와 favicon을 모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에 사용할 로고나 favicon이 없다면 Logo.com을 추천합니다. Logo.com에서는 비즈니스 이름만 입력하면 다양한 로고 옵션이 자동으로 생성되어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customize한 로고가 완성되면 고해상도 버전과 favicon을 포함한 모든 필요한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로고와 favicon을 추가하여 업데이트하세요. 다음으로 소셜 미디어 정보를 업데이트하세요. 홈페이지나 제품 페이지에 연결하고 싶지 않은 소셜 플랫폼에 소셜 미디어 아이콘이 있다면 해당 소셜 미디어 필드에서 해시태그나 샵 기호만 삭제하면 됩니다. 소셜 미디어 링크를 추가하려면 각 필드 아래에 지정된 형식에 맞게 입력하세요. 다음으로 사이트를 점검하면서 사용하지 않을 placeholder 요소들을 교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해당 요소를 클릭하면 왼쪽에 설정이 나타나며 여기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변경을 모두 마쳤다면 오른쪽 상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 모든 내용을 저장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제 매장 레이아웃은 완성됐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제품 이미지입니다. 이미지가 충분하지도 않고 있는 이미지들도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출시 전에 실제로 제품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AI로 얼마나 빠르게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지 지켜보세요. 먼저 테마 에디터 왼쪽 상단에 있는 종료 버튼을 클릭하여 Shopify 대시보드로 돌아가세요. 그런 다음 Atlas AI Store Builder를 클릭하고 거기서 AI 제품 사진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짧은 튜토리얼이 진행될 것입니다. 최고 품질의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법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모든 내용을 꼼꼼히 읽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읽는 것이 번거롭다면 튜토리얼의 영상 버전도 마지막에 시청할 수 있습니다. 모두 완료되면 AI 모델 훈련하기를 클릭하세요. 먼저 모델의 이름을 정해야 합니다. 모델 이름을 제품 이름과 연관짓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희의 경우에는 브라운 레트로 가죽 가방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다음으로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버튼을 클릭한 후 목록에서 제품을 선택하세요. 기존 Shopify 상품 목록에서 사진을 불러오며 제품만 나온 이미지를 최소 4장 선택해야 합니다. 제 경우에는 모델이 함께 나온 이 사진을 사용할 수 없고 다른 색상의 제품이 나온 이 사진도 AI 생성기를 혼동시킬 수 있으니 피해야 합니다. 한 번에 한 가지 제품 변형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저희처럼 고화질 학습 이미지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이미지를 추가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한 가지 요령은 원래의 AliExpress 상품 페이지로 돌아가서 제품 사진이 첨부된 리뷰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이 이미지를 저장한 후 AI 이미지 생성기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AliExpress에서 이미지를 컴퓨터로 다운로드하면 AVIF 형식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Atlas AI 이미지 생성기에 업로드하려면 JPEG나 PNG로 변환해야 합니다. 이 작업에는 CloudConvert.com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무료이고 빠르기 때문입니다. 이미지를 업로드한 후 원하는 출력 형식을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 이미지에서 제품만 보이고 불필요한 배경이 보이지 않도록 이미지를 잘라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작업은 ImageResizer.com에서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AI 이미지 생성기로 돌아가서 새로 만든 이미지를 업로드해 봅시다. 마지막으로 AI 이미지 생성기의 학습 속도를 선택해야 합니다. 학습 시간이 길수록 결과물의 품질이 더 높아집니다. 여기 다양한 학습 시간에 따른 이미지 품질을 빠르게 비교한 예시가 있습니다. 이것은 30분 동안 학습한 모델인데 꽤 괜찮지만 크기가 정확하지 않고 가운데에 이상한 이음새가 있습니다. 이것은 1시간 30분 동안 학습한 AI로 역시 꽤 괜찮지만 크기가 완벽하게 맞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3시간 이상 학습한 AI입니다. 이것이 원본 이미지를 가장 정확하게 재현한 결과이고 조명도 훨씬 더 전문적으로 보여서 기존의 알리익스프레스 사진과 비교했을 때 제품 사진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원하는 학습 속도를 선택한 후 모델 학습 시작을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크레딧 결제를 승인하기 위해 다시 한번 모델 학습 시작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AI 모델의 학습 상태가 시작되었음을 보여주는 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시간을 조금 앞으로 건너뛰었으니 이제 새로 고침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학습 상태가 성공으로 표시되고 작업열에 새로운 버튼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AI 모델을 사용하려면 해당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이미지를 생성하기 위한 프롬프트를 작성해야 합니다. AI가 정말 상세한 프롬프트를 작성해 주도록 AI 생성 프롬프트 사용 버튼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AI 프롬프트 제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Atlas가 잠시 동안 처리를 한 후 제품을 자세히 설명하는 프롬프트를 제시해 줍니다. 이미지가 원하는 대로 나오도록 프롬프트에서 세부 정보를 자유롭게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나무 배경 위에 가방을 내려다보는 overhead shot을 생성하고 싶습니다. 조명 유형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가 마음에 들면 지금 생성을 클릭하여 이미지를 만들어 보세요. 크레딧 결제를 승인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이 경우에는 단 4 크레딧만 필요합니다. 지금 생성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아래로 스크롤하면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완료되면 4가지 다른 이미지 옵션이 제공됩니다. 전체 크기로 이미지를 보려면 눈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세 번째 이미지가 실제 제품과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체크박스를 클릭한 다음 아래로 스크롤해서 선택한 이미지 저장을 클릭하겠습니다. 이미지를 계속 생성하고 싶다면 지금 생성 버튼을 다시 클릭하거나 프롬프트를 수정해서 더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저장한 이미지를 보려면 맨 위로 스크롤한 다음 저장된 이미지 탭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다운로드 하고 싶은 사진 옆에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 선택한 이미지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생성된 이미지를 제품에 추가하려면 왼쪽 사이드바에서 제품 탭을 클릭한 다음 해당 제품을 클릭하세요. 아래로 스크롤해서 사진 섹션으로 이동한 후 큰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미디어 추가를 눌러 이미지를 업로드하세요. 모든 사진을 보려면 숫자가 표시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한 다음 클릭해서 드래그하여 제품 사진의 순서를 재정렬하세요. 변경이 끝나면 페이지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제 우리 제품 사진이 마치 잡지에서 막 나온 것처럼 멋지게 보이니 이 시각적 매력을 활용해 매력적인 번들 상품을 만들어 더 많은 주문으로 이어지게 해봅시다. 페이지 왼쪽에서 Atlas AI Store Builder로 이동하세요. 그런 다음 그 아래에 열리는 하위 메뉴에서 번들 딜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번들 만들기를 클릭하세요. 다양한 상황에 맞는 4가지 번들 템플릿이 있지만 단일 제품 Shopify 스토어에는 볼륨 할인 템플릿이 가장 적합합니다. 계속해서 이 템플릿 사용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번들의 이름을 지정하세요. 저는 간단하게 메신저백 볼륨 할인 번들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설정을 스크롤해서 구성 옵션을 세밀하게 조정하세요. AI 설정 마법사 사용을 추천합니다. 제품 선택을 클릭한 다음 번들을 만들고 싶은 제품을 선택하고 추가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매출 원가를 입력하세요. 이것은 제품을 판매할 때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기억하세요. AliExpress에서는 이 제품이 약 70달러에 등록되어 있었으니 저는 매출 원가의 70을 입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래로 스크롤해서 AI 추천 제안 생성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잠시 처리가 끝나면 제품에 사용했던 색상 테마와 제품에 맞춘 가격 정보가 미리 보기에서 업데이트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한다면 아래로 스크롤해서 각 제안을 클릭해 수정할 수 있지만 저는 현재 이 모습이 만족스럽습니다. 다시 맨 위로 올라가서 번들 게시를 클릭하세요. 첫 번째 번들을 게시하면 이 성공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계속해서 내 상점으로 이동을 클릭한 다음 맞춤 설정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다시 제품 페이지로 이동한 후 아래로 스크롤해서 장바구니에 담기라고 표시된 부분까지 내려가세요. 그 바로 위에 나타나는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상단의 앱으로 이동한 다음 Atlas Bundler를 클릭하세요. 이전에 만들었던 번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상단의 저장을 클릭해 변경 사항을 확정하세요. 좋아요. 이제 수익을 높여줄 번들이 모두 준비되었고 사이트도 판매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출시하기 전에 결제 활성화, 배송 설정, 그리고 사이트가 노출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먼저 결제를 활성화해 봅시다. 좌측 상단의 버튼을 클릭해 테마 에디터를 종료한 후 왼쪽 사이드바에서 홈을 클릭하세요. 아래로 스크롤한 다음 Shopify 결제 설정 아래에서 활성화를 클릭하세요. 그 다음 Shopify 결제 항목에서 Shopify 결제 활성화를 클릭하세요. 아직 이메일 인증을 하지 않았다면 상단에 이런 배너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메일을 찾아서 안내에 따라 계정을 인증하세요. 인증이 성공하면 이메일이 인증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이제 이 탭과 받은 편지함을 닫으셔도 됩니다. Shopify 결제 설정 화면으로 돌아가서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세요. 다음으로 비즈니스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제출해야 합니다. 세부 정보 제출을 클릭한 후 설문지를 작성하세요. 설문지를 모두 작성했다면 인증 제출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귀하의 정보가 인증을 위해 제출되었습니다 라는 확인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다음으로 배송 및 배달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왼쪽에서 배송 및 배달을 클릭한 다음 일반 배송 요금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상단에 상품이 표시되고 아래로 스크롤하면 배송 지역 섹션에서 배송 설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AliExpress 표준 배송과 동일한 무료 12, 20일 배송 요금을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미국 외의 다른 지역으로 배송하고 싶다면 배송 지역 추가를 클릭한 후 마켓에서 국가 지역 더 추가를 클릭하고 국제 마켓 생성을 클릭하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은 그 단계를 건너뛸 것이므로 이 탭을 닫겠습니다.
다음으로 실제로 고객이 구매한 상품을 받을 수 있도록 주문 이행, fulfillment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제품 재고를 직접 관리한다면 이 단계는 건너뛰어도 됩니다. 하지만 AliExpress 예시처럼 dropshipping을 한다면 고객이 주문한 상품을 자동으로 받을 수 있도록 이 설정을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DSers라는 도구를 사용할 것입니다. tsers.com으로 이동하세요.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Get Started를 클릭한 후 DSers 계정을 만드세요. 그 다음 접근하고 싶은 플랫폼에서 Shopify를 클릭하고 Install을 클릭하세요. Shopify App Store로 이동하게 됩니다. 왼쪽에서 Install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앱 설치 확인 화면이 나옵니다. Install을 클릭하세요. 로그인 및 권한 부여를 위해 Confirm을 클릭하면 요금제를 선택하라는 안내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무료 요금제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공급업체를 연결해야 하는데 여기서는 AliExpress가 해당됩니다. 이미 AliExpress 계정이 있다면 AliExpress 버튼을 클릭하고 아직 계정이 없다면 AliExpress 계정이 없으신가요? 를 클릭하세요. 링크를 클릭하세요. AliExpress 가입이 완료되면 AliExpress 버튼을 클릭한 후 로그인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Authorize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제품에 대해 매핑 버튼을 클릭하고 여기에 해당 제품의 AliExpress 링크를 붙여 넣으세요. 그리고 OK를 클릭하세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 설치를 요청받을 수 있지만 지금은 Got it을 클릭해서 건너뜁니다. 그리고 아까 찾았던 공급업체가 이 제품에 연동되어 매핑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을 위해 저장을 클릭하세요. 저장 후에는 이 팝업을 닫으시고 이제 제품 이름 옆에 작은 AliExpress 아이콘이 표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Shopify 스토어에 주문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DSers를 통해 처리되고 AliExpress의 공급업체가 고객에게 직접 배송하게 됩니다. 이제 주문 처리 설정이 끝났으니 웹사이트가 더 전문적으로 보이도록 맞춤 도메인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Shopify로 돌아가서 왼쪽 메뉴에서 도메인을 클릭하세요. 이미 도메인이 있다면 기존 도메인 연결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새 도메인이 필요하다면 새 도메인 구매를 클릭하세요. 사용하고 싶은 도메인 이름을 입력하세요. 도메인이 사용 가능하면 초록색 사용 가능 태그가 표시되고 그 다음 구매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연락처 정보를 입력한 후 도메인 구매를 클릭하세요. 구매가 완료되면 도메인 상태 보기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메인 등록을 완료하려면 이메일을 인증하라는 경고 배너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메일 받은 편지함을 열고 해당 이메일을 찾아 안내된 단계를 완료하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페이지 하단에 있는 정보 확인을 클릭하세요. 연락처 정보가 확인되면 추가로 열었던 탭을 닫고 매장 설정 페이지로 돌아가면 됩니다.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이메일을 인증했음에도 처리가 조금 지연되고 있는데 이는 꽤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도메인 변경은 24, 48시간 정도 소요될 수 있으니 아직 이 화면이 보인다면 나중에 다시 확인해 주세요.
도메인 설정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은 매장의 잠금을 해제하여 고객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설정 창을 닫으려면 오른쪽 상단의 X를 클릭하세요. 홈 섹션으로 돌아가서 오른쪽 상단의 매장 잠금 해제를 클릭한 후 비밀번호 보호를 해제하여 사이트가 보이도록 하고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세요. 온라인 매장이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라는 배너가 표시되어야 하며 이를 확인하려면 매장 보기 버튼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단일 상품 Shopify 매장이 이제 인터넷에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몇 분 동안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Shopify 계정에서 완전히 브랜딩된 단일 상품 매장으로 만들었습니다. AI로 제작하고 사진을 다듬고 번들 상품을 활성화했으며 주문 처리도 자동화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